네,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한국사 수업입니다. 이번 주에 두 번째 시간일 겁니다. 오늘 배울 내용 확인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입니다. 자, 4단원, 대단원 4단원 국제질서의 변동과 근대국가 수립운동. 여기서요, 문호개방과 근대적 개혁운동, 개혁의 추진. 그래서 이 지난 시간에 아마 이제 그 개항과 불평등 체제의 성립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개화사상의 형성과 개화 정책의 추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수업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화사상의 형성과 개화 정책의 추진 182페이지입니다. 자, 개화사상의 형성 한번 살펴볼까요? 자, 18세기 북학파 실학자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러 앞에서 실학 사상에 대해서 배우면서 이제 중농주의, 중상주의 이제 실학자들을 이제 확인을 해봤었는데, 이 중상주의 실학자들을 흔히 이제 북학파라고 부르는 걸 여러분 알고 있을 겁니다. 이 북학파 실학자들이요, 기본적으로 청과의 교류를 주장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청뿐만이 아니라 서양의 기술 또한 수양을 주장했습니다. 서양의 기술 또한 수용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고요. 그리고 상고업 지붕, 양반 중심의 사회 질서를 개혁할 것을 주장을 했는데, 이것이요, 19세기 후반에 박규수, 오경석, 유홍기 등 초회기의 개화사상가에게 이러한 사상이 계승되게 됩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박규수인데, 박규수는 정부에서도 나름 고위 관직을 지냈던 사람이었습니다. 오경석이나 유홍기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는 못했지만요, 박규수 같은 경우에는 또한 이제 할아버지가 북학파 실학자들의 거두였던 연암 박지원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북학파 사상을 가학으로서 내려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북학파가 주장했던 내용이 왜 이들이 북학파로 불렸던 이유인데, 청의 사상, 청의 문물을 받아들일 것을 주장했습니다. 국가의 발전을 위해서, 국가의 구국강변을 위해서 청하의 문물을 받아들일 것을 주장했습니다. 청이 여진족이 세운 오랑캐일지라도 청의 문물을 받아들여서 국가를 부유하게 만들고 국력을 강하게 만들 수 있으면 받아들여야 한다. 이게 이들의 주장이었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청보다 더 센 애들이 나타났네요. 서구 열강들이죠. 그러니까 이 서구 열강들의 과학기술이나 이런 사람들, 그리고 문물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주장까지 번져가게 된 거죠.
자, 그래서 19세기 이 초기 개화 사상자들에 대해서 보면은 청으로부터 들어온 서적들을 통해서 서양의 과학기술과 국제 정세를 이해했습니다. 교과서에 나와 있는 대표적인 책들이 해곡도지, 영환지략 등의 책인데 약간의 한계가 있다면 이들이 받아들인 거는 청의 관점에서 혹은 청나라 학자의 관점에서 서구의 문물을 기록한, 서구의 제도와 문물을 기록한 내용이었죠. 그러니까 서구의 1차적인 저작을 받아들인 건 아니었어요. 그래도 이거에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이제 서양의 과학과 기술과 학문, 그 다음에 국제 정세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됐고요. 특히 이제 오경석 같은 사람은 직업이 역관입니다. 역관이면 중인이잖아요. 그래서 베이징, 이제 청나라와 조선의 이제 외교 활동을 이제 담당하면서 저 그 당시 이제 청나라와 서가 열강가의 이런 모습, 관계 이런 것들을 보면서 개화의 필요성에 대해서 인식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유홍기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이 사람이 양반 출신이라는 썰도 있고 이제 중인 출신이라는 썰도 있었는데 어쨌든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 의업을 그 업으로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동네 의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 오경석하고 이제 친분이 있어가지고 오경석으로부터 또 이제 서구의 이제 문물이나 중국과 중국의 상황 이런 걸 전해 듣고 또 이제 그 자신과 교류가 있었던 이제 그 사대부의 이제 젊은이들에게 이거를 가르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죠. 대표적인 인물들 이제 박규수의 문하에 있던 사람들입니다. 자, 다음 볼까요? 그리고 서구의 침략을 맞서기 위해서는 이렇게 더 강력한 애들이 있다면은 그들의 맞서기 위해서라도 자주적으로 문호를 열고 우수한 기술을 받아들여서 부국강병을 이렇게 한다. 그러니까 이들이 얘기하는 건 그거죠. 오랑캐일지라도 그들이 힘이 세면 그들로부터 배울 게 있고 그들을 쫓아 배워서 그들의 침략을 막아야 한다. 이런 식의 논리인 겁니다. 자, 그러면 개화파의 형성 보겠습니다. 박규수 문화, 정확하게 하면 박규수의 제자만으로 볼 수는 없어요. 뭐 유홍기의 제자이기도 한데 박규수와 유홍기 이런 사람들과 이제 가까이 하던 양반가 자제들이 있었습니다. 아주 명문가 자제들이죠.
그 명문가 자제들 뭐 여기 나오는 사람 김옥균, 서광범, 박영효 이러는데 김옥균 같은 경우에는 뭐 그 유명한 안동김씨 가문이에요. 아버지도 판서였고요. 서광범 같은 경우에도 그 조선시대 그 벌렬 중에 하나인 조선 후기의 대표적 가문 중에 하나인 이제 달성 서씨 가문이고요. 박영효 같은 경우에는 혹은 대구 서씨라고도 불러요. 박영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남박씨 출신인데 이 아저씨 같은 경우에는 왕이었던 철종의 딸과 결혼했습니다. 즉 왕의 부마였습니다. 물론 철종의 딸이 일찍 요절함으로 인해서 좀 문제가 있긴 했지만 어쨌든 부마의 자격을 갖고 있는 상당히 이제 고위급의 인사들이었죠. 이 젊은 자제들을 중심으로 이제 형성이 되는데 이들이 이제 박규수나 유홍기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개화 사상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 중국 중심의 세계관에서 탈피해서 서양의 제도와 과학기술을 수용하고 그리고 전통사회가 가지고 있는 모순을 극복하고 근대 국가를 수립하는 게 목표입니다. 사실 조선이 가지고 있는 전통사회 모순은 사실 엄청 많죠. 우리가 그냥 보기에도 되게 많을 겁니다. 자, 임오군란이라고 이제 나중에 배울 텐데요. 임오군란 이후 청의 내정 간섭이 굉장히 강화되거든요. 왜냐하면 임오군란 때 민씨, 왕비였던 이제 명성황후, 민씨, 이제 고종비였던 민씨가 이제 피신을 하게 되면서 민씨들이 정권을 잃고 일시적으로 흥선대원군이 다시 정권을 쥐는 일이 벌어지는데 이 민씨 세력이 청나라의 힘을 등에 업고 다시 정권을 되찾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청나라가 그걸로 인해서 조선을 간섭하는 것이 굉장히 심해집니다. 그래서 개화 정책의 추진 방법과 청에 대한 인식을 둘러싸고 이견이 발생합니다. 앞에 나오는 뭐 김옥균, 서광범, 박영효만 있는 게 아니라 뭐 김홍집이라든가 어윤중이라든가 김윤식 이런 사람들도 아 그래, 서양의 문물을 받아들여야 돼, 개화해야 돼 하는 인식은 공통이었는데 그 방법론이나 그러면 우리가 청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에 대한 생각은 달랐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온건개화파와 급진개화파로 분열하게 되죠. 그 계기가 되는 게 바로 임오군란입니다. 참으로 이 임오군란이라는 거는 조선 후 말에 정치적 사건 중에 사실 그 뭐야 그 위력은 그렇게 높지 않다고도 볼 수도 있어요. 그냥 군인들이, 구식 군인들이 정변을 일으켰고 결국 진압되었다. 이건데, 근데 그 이후에 조선의 정치, 그 다음에 국제정세, 외교 이런 거에 영향을 준 거는 상당히 나비 효과를 일으킨 사건입니다. 나중에 중요하게 배울 겁니다. 자, 183페이지 보겠습니다. 온건개화파, 급진개화파에 대해서 배울 텐데 표로 간단히 보겠습니다. 아, 이거 표가 있죠. 자, 먼저 온건개화파를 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인물로 김홍집, 김윤식, 어윤중 등이 있습니다. 요분들의 특징은요, 이제 개혁 모델은 이제 뭐냐면 청나라의 양무운동을 이야기를 합니다. 청나라 양무운동의 내용이 뭐냐면 얘네들이 했던 표어는 뭐냐면 중체서용입니다. 중국의 제도와 근본을 유지한 채 서구의 문물을 받아들인다, 이거죠. 그러니까 중국인들이 생각했던 건 이거예요. 중국의 이러한 문명이나 문화, 정치 제도 이런 거에는 문제가 없고 우수하다. 다만 우리가 서구 세력에 밀렸던 거는 서구의 과학기술이나 이런 능력이 뛰어나 군사력이 뛰어나서이니 그들의 과학기술과 군사력 이런 걸 배우면은 우리가 서구와 대등해지거나 앞설 수 있다. 이게 중체서용론의 내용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현실적인 거를 냅둬놓고 점진적인 개혁을 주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스템의 개혁보다는 문물의 수용에 좀 더 중점을 두는 그런 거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서 청과의 전통적 우호 관계를 이들은 중시합니다. 아, 그래도 실질적으로 우리가 청과의 관계를 끊기는 어렵고, 그리고 아직까지 청이 비록 서구 열강들에게 패배하거나 이런 모습을 봤지만 아직 우리는 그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전통적 우호 관계는 유지해야 한다. 이렇게 봤고요. 이들이 내세웠던 게 바로 동도서기입니다. 중체서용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조선의 전통적 유교윤리와 정치 제도를 유지하면서 서양 문물을 수종하다. 그러니까 수용하자. 기본적인 기존의 체제나 정치 사상은 놓고 서구의 문물을 수용해서 대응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전제군주제 유지, 서양 종교는 금지. 그러니까 천주교나 이런 거는 받아들일 수 없고 조선의 전제 왕권 체제도 건드리지 못합니다. 다만 서구의 과학기술, 특히 이제 군사기술이나 이런 건 받아들일 수 있다. 이런 것이 바로 동도서기론.
그리고 온건개화파의 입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급진개화파 같은 경우에는 뭐 김옥균, 박영효, 서광범, 홍영식 이 사람도 집안이 좋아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가 영의정이었습니다. 아버지가 홍순목이라고 영의정이었어요. 그러니까 아주 집안 좋은 사람들입니다. 청에 대한 종속적 관계는 청산해야 한다. 세계적인 추세에서 우리는 국가 대 국가의 대등한 관계를 청과 맺을 필요가 있으며 기존의 조공체제에서는 우리가 탈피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모델은 일본의 메이지 유신입니다. 그래서 문명개화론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일본의 문명개화론은 이렇게 간단히 말하면 서구 열강의 문명세계로 우리도 진입한다는 의견입니다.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는 이를 이제 탈아입구로 설명을 했는데 아시아에서 벗어나 유럽에 진입한다. 이게 일본이 가지고 있던 전통적인 생각 마인드였습니다. 즉 우리나라도 이제 뭐 해야 한다? 메이지 유신을 본떠 가지고 서구 열강을 쫓아가야 한다. 이게 이제 문명개화론의 의견인 거죠. 자, 그래서 서구의 근대 사상과 제도를 수용해야 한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근대 국가를 수립하는데 민권을 신장하고 군주권을 제한하기 위해서 입헌군주제 실시하고요. 상공업 진흥하고 친분제 철폐하고 서양 종교지다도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는 등 서구 열강의 시스템, 서구 열강의 문물, 과학기술만 받는 것이 아니라 서구 열강의 정치 제도와 시스템, 사상까지도 우리가 받아야 진정한 부국강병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게 바로 급진개화파의 의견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온건개화파와 급진개화파는 원래 둘 다 개화에 대한 의견은 아, 개화를 해야지. 하지만 노선이 달랐던 거 결국 분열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184페이지 보겠습니다. 이제 그러면 구체적으로 임오군란 이전까지 우리는 어떠한 개화 정책을 추진했는가를 보아야 할 겁니다. 자, 1차 수신사 1876년이고요. 이 수신사로서 김기수라는 사람을 파견합니다. 이 김기수라는 분은 사실 놓고 보면은 우리가 처음 개항 근대적 조약을 맺고 일본의 사정을 알게끔 하기에 파견되기에는 적합한 인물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전형적인 유교 성리학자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본이 강해지게 된 근본보다는 일본이 서구 열강과 접촉함으로써 발생했던 문제점을 되게 크게 인식했고 그거를 좀 과다하게 본 경향이 큽니다.
자, 다음, 그래서 그랬고 목표는 이거였습니다. 원래 서야 강화도 조약 체결 직후 일본의 근대화된 모습과 국제 정세를 파악하기 위해서 김기수를 파견했다 이겁니다. 뭐 이 목적에 적합했는지는 모르겠다는 얘기는 제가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어쨌든 일본의 사정을 좀 보고 왔고요. 자, 그 다음에 통리기무아문을 설치했는데 1880년입니다. 이 개화 정책을 총괄하기 위한 기구죠. 그래서 외교, 통상, 개화와 관련된 정책을 총괄하는 기구로서 통리기무아문을 만들었습니다. 자, 근데 이 통리기무아문을 보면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개화와 관련된 일이 되게 다양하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밑에 관련 기구로서 12개의 사, 12사를 두었고요. 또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했냐면 군사제도를 변경을 했어요. 그래서 원래는 조선에 이제 기존 5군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선은 흔히 5군영 체제라고 했는데 이거를요 2영으로 개편했고요. 그 다음에 신식군대, 우리도 이제 국방력 강화를 위해서는 서구식의 군제를 갖춘 군대를 만들어야겠다 해서 별기군이라는 걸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1881년인데요. 근데 우리가 이제 신식 군대를 만들어 본 경험이 없고 이들을 훈련시켜 본 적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본에서 군사교관을 들여다가 우리의 별기군을 훈련시키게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 보겠습니다. 그리고 일본과 해외는 어떻게 우리가 하고 있는가를 알아야 하기 때문에 해외 시찰단을 파견합니다. 청에 이제 김윤식을 대표로 하는 영선사를 파견하는데 목적은요, 서구의 군대식 무기 제조 기술을 배우고 군사 훈련법을 익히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1881년에 갔고요. 그리고 이들이 배워온 군사 기술이나 이제 무기 제조 기술은요, 나중에 이제 1883년에 이제 기기창을 설립하는 계기가 됩니다. 그리고요, 이제 일본에도 우리나라가 파견을 하는데 조사시찰단이라고 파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사시찰단을 파견해 가지고 일본이 자랑스럽게 자기네 나라의 많은 모두 모습을 보여주는데 각 기관과 산업, 군사 등 근대적 시설을 시찰하게끔 해줍니다. 그래서 이들이 상당히 일본의 그러한 발전상에 놀라게 돼요. 근데 이제 이들 중에 이제 조사시찰단의 주축을 이뤘던 사람이 나중에 이전에 그 급진개화파 사람들인데 또 이들도 한계가 있었던 게 일본이 이제 받았던 이제 그런 근대 문명의 밝은 면은 봤지만 또 일본 정부도 나름대로 놓고 보면은 이걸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이제 곤란한 점을 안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문제점은 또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과의 수교와 관련된 정보를 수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왜냐면 이제 우리도 이제 서구 열강과 이제 수교를 해야 할 필요성을 느낍니다. 뭐 일본과 이제 근대적 조약을 맺긴 했지만 아직 서구 열강과는 외교 관계를 맺은 나라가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외교 관계를 맺어야 하는데 그 당시에 우리나라가 이제 여기저기서 듣던 내용이 그래도 서구 열강 중에서 미국이 좀 낫다더라. 이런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그 미국의 수교와 관련돼 가지고 일본을 통해서 정보를 얻습니다. 미국과 수교에 관련된 내용은 이제 또 나중에 중요한 사건으로 또 연결되기 때문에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수업이 마무리되게 됐습니다. 이번 주 추석이 있는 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번 1, 2 강의, 1차 강의, 1차시, 2차시 강의를 모두 들어줄 것을 요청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듣느니라 수고하셨고요. 꼭 이 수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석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